안녕하세요. 부자의 상징 만수루 주식부자 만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드릴 강력한 종목 한국비엔씨입니다. 자, 모르시는 분들도 혹시 계시겠지만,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보톡스를 만들던 회사가 자, 이제 비만 치료제로 들어온다. 후발주자로서 강력함을 내포하고 있고 지독하게 저평가를 받고 있고 현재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 자, 흑자 기업이다. 자, 말씀드릴 수 있고, 자, 과거 까마득한 옛날이죠. 67,000원까지 찍어줬던 한국비엔씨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포인트. 첫 번째, 거래량이 들어왔다. turnaround 기점이 왔다. 죽었으면 이 거래량이 그냥 바닥으로 더 패대기 치겠죠. 상장 폐지 수순을 위해 갔겠죠. 하지만 고개를 빼꼼 들었다는 것은 이 큰 추세를 다시금 상방으로 되돌릴 에너지를 모았다는 점입니다. 자, 그 기점에 서 있어요. 자, 차트로 확인해 보시겠어요? 자, 보이십니까? 3년짜리 삼각반스 수렴입니다. 자, 보이시죠? 자, 완연한 패턴을 그려주고, 자, 이제 빼꼼 빼꼼 하고 있는 상황, 강력한 거래량을 동반했기 때문에 뚫어 올리겠다는 의지가 정확히 보여지고 있는 상황. 자, 거기에 현재 바이오 섹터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 어디겠습니까? 자, 그렇죠. 비만 치료제 혁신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 발맞춰 주가도 오늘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자리를 지켜주고 있단 말이죠. 자, 이게 강력함을 내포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한국비엔씨 또한 요지부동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 자, 그리고 만수가 운영하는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 올려드린 내용 확인해 보시면 한국비엔씨 또한 비만 치료제 후발주자라고 말씀드렸죠. 자, 3주 지속형이에요. 자, 현재 일주일에 1회짜리 위고비와 마운자로의 비만 치료제가 있다면, 자, 3주 지속형. 자, 이건 알부민 접합 기술로 플랫폼화 시켰다는 얘기죠. 자, 3주에 1회 투여가 가능합니다. 자, 일주일에 아야 아파 하던 결 3주일에 1회 아야 아파 하는 겁니다. 주사 맞을 때 아야 아파하지 않겠습니까? 정조준 해라. 2026년 2월에 최종 효능 데이터가 확보가 되는 부분, 글로벌 빅파마 기술 이전이 본격화되는 점. 자, 다른 비만 치료제 마찬가지로 2026년까지 정조준 해야 됩니다. 자, 상반기까지 조금 더 끌고 가셔야 돼요. 무조건. 자, 1월에 JP 모건의 컨퍼런스가 벌어지죠. 자, 이때 빅파마들의 관심을 충분히 받을 수가 있는 효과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기존보다 20% 우위를 확인을 했고, 자, 거기에 3중 작용제가 섞여 있기 때문에 1 플러스 1 플러스 1이 되는 거예요. 근육량을 같이 감소시키는 현재의 비만 치료제의 단점을 더 보완한다는 얘기죠. 인슐린을 분비 촉진시켜주고 지방 대사를 막 개선해줘요. 그리고 식욕을 억제시켜주는, 자, 그리고 에너지 소비까지 증가를 시켜준다. 자, 이러한 3중 작용제가 있는 거예요. 막 그냥 살도 빠지는데 부가적인 옵션 효과가 달려있는 게 현재 비만 치료제들의 공통적인 기술이죠. 후발주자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자, 근데 현재 가격은 많이 안 올라왔네. 자, 이것은 당연히 청신호 아닙니까? 그리고 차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완벽한 삼각수렴 조정의 끝이 보여지면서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크게 봐서 이 정도지 단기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자리가 중요 자리예요. 자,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자리란 말이에요. 계속적으로 노크를 했지만 뚫고 다시 들어오지 않는, 자, 이런 고무적인 모습. 자, 여러분들 체크, 확인, 별 3개 인지하셔야 돼. 자, 왜냐? 폭발적인 상승을 가져왔던 다른 형님들의 모습을 기억해 대야지 않겠습니까? D&D 파마텍 오늘 신고가 찍어줬죠. 충분히 이들도 바닥에서 인고의 세월이 있었다. 강력한 상승이 일어났다. ABL 바이오 마찬가지다. 인벤티지랩 마찬가지다. 자, 이 친구 한국 BNC의 프랙탈이 있습니다. 자, 패턴이 반복된다는 것이죠. 자, 파악해 보시죠. 저점, 쌍저점, 쌍바닥 패턴, 쌍바닥 패턴, 쌍바닥 패턴. 아이구야, 힘들다. 항상 추세를 돌릴 때 잠깐의 dead cat bounce가 나오는 한이 있어도 큰 상승이, 한 번의 상승이 나왔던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파악하고 만수가 공부방에 딱 하고 집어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완벽한 타점 기계, 부자의 상징 만수르! 자, 4월 7일 정확히 보여드리고 있죠. 한국비엔씨. 자, 좋은 타점이 왔다. 자, 그게 언제입니까? 자, 정확히 4월 7일이면 발바닥 각질 중에 각질이죠. 자, 이래서 패턴을 알고 있는 만수가 무서운 점이죠. 각질을 잡아드릴 수 있는 게.
자, 충분한 베팅 구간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잡아드리고 끌고 오고 있는 점, 비만 치료제 미래는 밝다. 자, 그 이후에 6월 2일 날도 다시 추천드렸던 한국비엔씨 추세 돌파를 의미한다. 한 번의 상승 이후에 조정이 완벽한 수렴 형태의 모습과 쌍바닥을 찍어주는 것들을 파악하고 공부방에 짚어드린 겁니다. 자, 6월 2일이면 추세를 들어올리는 강력한 지점이었죠. 자, 6월 2일 날 장 시작과 동시에 조정 패턴이 끝났다. 타점이 완벽했다. 한 번 더 들어가자. 오전 9시 장 시작과 동시에 말씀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정확했죠. 자, 그래서 현재까지 끌고 오고 있는 점, 자, 중요한 타점이 나왔다. 자, 확인시켜 드리는 겁니다. 자, 영상으로 찍어드리고 공부방에서 짚어드리고 1+1. 하지만 공부방이 훨씬 빠릅니다. 타점 잡기엔. 자, 그래서 한국비엔씨 아직 저점 구간에 있다. 자, 이러한 분석을 토대로 타점과 회사 효능, 능력, 기사, 모멘텀, 자, 받아보셔야겠죠. 구독자 24,000명이 넘는 분들이 그냥 계시는 게 아닙니다. 이상한 거 추천하고 회사 구리면 만수 추천 안 해요. 자, 그래서 아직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부분, 자, 010-8346-2138로 문자 8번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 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번호로 가입 링크를 보내드리기 위함이란 점, 자, 확인하시고 보내드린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 100% 무료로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가실 필요 없고요. 자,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자, 실시간 종목 무료 추천 받아보시면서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저점에서 지구 끝까지 그냥 한번 발라 먹어보실 분들 입장하셔서 현재 자, 조정장에서도 버틸 수 있는 힘들을 자, 가져가 가보실 분들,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가시면 자, 요러한 링크 있습니다. 자, 요거 클릭 터치 하시면 편하게 문자 전송이 할 수 있게 세팅이 되는 부분, 자, 요러한 간단한 방법도 이용해 보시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요런 거 구독, 자, 여러분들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만수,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자, 요러한 거 엄지 내리는 거 안 됩니다. 자, 영상 제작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 많은 분들이 봐주셔야 한국비엔씨 제가 끝까지 찍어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부탁드리는 점 말씀드리면서 간판 내리고 다음 분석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앞으로의 K바이오의 방향은 ADC 그리고 플랫폼 이중항체, 자, 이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 우리의 한국비엔씨 또한 비만 치료제만 있는 게 아니라, 자, ADC 차세대 항암 신약이죠. 자, 치료제들을 플랫폼화 시켜서 고형암에 대한 효능, 반감기를 확인했다는 점, 자, 짚어드렸죠. 자, 이러한 의의는 기존 제품에 비해 차별화된 항암 효능과, 자, 혈중 반감기를, 자, 200배나 연장을 해주고 더 넓은 치료 용량 범위, 자, 이러한 기술력들이 3세대 ADC 항암 치료제로서, 자, 각광을 받을 수 있는 내용들, 반감기가 확인이 됐다. 자, 이러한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 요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우리에게 필요한 달달한 열매 같은 수익, 그건 곧 기술 이전이겠죠. 기술 이전, 비만 치료제와 더불어 3세대를 정조준했다. 3세대. 자, 현재 비만 치료제 1세대와 2세대 넘어가는 사이에 현재 3세대를 공략하고 있죠. 자, 최소한 3중 작용제를 바탕으로 해서 다른 기술력도 마찬가지로 3세대를 정조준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43조에서 300조 가까운, 자, 시장, 자, 예측이 힘들어요. 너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왜냐? 말씀드렸죠. 1 플러스 1 플러스 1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비만 치료제만 하는 게 아니라 알츠하이머도 옵션으로 치료할 수 있는 결과를 발표를 한다. 노보노디스크가. 자, 이러한 시장이 될 수 있는 비만 치료제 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큰 이슈 중으로 하나이기 때문에 너도 나도 우리의 한국 비엔씨도 참전하라! 저기 깃발을 꼽아라! 하면서 패기 있게 등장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거기에 대한 기술력을 충분히 인정받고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 있을 1월, 자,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술 이전 효과가 나타난다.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강력한 수익 열매가 나올 수 있는 부분, 차트상에서도 짚어드렸고, 모멘텀 꽉 잡아드렸고, 예? 대형 삼각 수렴을 현재 이제 돌파한 시점이다. 새로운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란 거 말씀드립니다. 자, 차트상에서도 충분히 다른, 자, 유사한 차트, 예, 가지고 와도 보이죠? 대한전선 차트지만 너무 유사해서 가지고 와 봤고요. 마찬가지로 좋은 지점을 돌파했을 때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 마찬가지로 올릭스 차트만 보시더라도, 자, 요러한 중요 부위를 통과했을 때 큰 상승이 나왔고, 다음 이어진 게 뭡니까? 자, 완벽한 삼각 수렴과 아래에서도 마찬가지였죠. 자, 이러한 1차 다짐, 2차 다짐, 요 과정에 있다는 게 현재 한국 비엔씨입니다. 자, 그랬던 올릭스 또한 8월 6일 날 잡아드린 근거가 생겼겠죠. 자, 그래서 정확히 우리 공부방의 만수가 콕 집어 말씀드렸습니다. 자, 8월 6일이면 정확히 돌파하는 지점이었죠. 8월 6일. 자, 이러한 패턴의 반복에 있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자리가 한국 비엔씨의 자리가 될 수 있어요. 자, 그 이후에 3배 가까운 300% 가까운 수익이 날 수 있었던 점 단 3개월 만에 자, 이러한 무빙이 바이오고 내년 초까지는 충분히 끌고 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1차 다지기, 다진 마늘이에요. 그냥 계속 다져. 충분히 마찬가지로 현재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Ascending triangle 패턴으로 자, 안에서 시간이 걸릴지언정 충분히 더, 그리고 위로 뚫어 올릴 경우가 더 확률이 높은 점 충분히 베팅할 수 있다. 자, 잡아드린 겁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 받아보셔야겠죠. 자, 그래서 늦지 말고 들어와 계시라고 다시 입장 방법 말씀드리면 자, 위 번호로 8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 저 주식부자 만수루 만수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며 끌고 간다는 거. 언제까지 10% 5% 수익에 만족하실 겁니까? 자, 200% 300% 드셔야죠 여러분들도. 예? 복리의 마법 한번 써봅시다. 발바닥 각질에서 잡지는 못했지만 좋은 자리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만수가 원하는 건 단 하나. 자, 여러분들의 사랑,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 스킵 없이 부탁드리면서 한국 비엔씨의 상승을 기원합니다. 가자! 자, 이번 컨텐츠는 DS경제 전문가 만수의 수익 내는 방법을 바로 공개해 드릴 거고, 만수하면 뭡니까? 패턴 마스터의 타점 잡는 요령들 여러분들한테 짚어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면 여러분들 모두 부자의 상징 만수로 될 수 있습니다. 자, 첫째로 만수가 운영하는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 들어오셔서 아침에 뉴스들을 쭉 훑어봅니다. 자, 뭐라고 했을까요? 이 대통령 AI 강국 도입을 위해서 10조를 투입, 생계급여 200만원 이상 지원, 로봇 자동차 등 주요 산업 분야에 5년간 6조 원 투입. 자, 이러한 기사 뉴스들 모아서 보시면서 현 시황 흐름을 파악하는 겁니다. 현 기사들이 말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돈을 푼다는 거죠. 자, 돈이 풀리면 당연히 가치는 떨어지고 자산 가치는 올라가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죠? 인플레이션은 증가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러한 현 시대 상황을 읽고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다.
자, 그러한 부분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부방에 짚어드린 시황 흐름을 확인해 봅니다. 자, 9월 30일에도 짚어드렸죠. 미리 준비하셔야 된다는 점. 자, 3분기는 실적 데이터가 높은 산업, 기업 위주로 먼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고 컨센서스가 높은 반도체, 유리기판 기업들 위주로 채우셔야 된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TLB, 심텍, 뭐 이러한 반도체 직군과 유리기판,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하이닉스, 자, 이러한 HBM과 유리기판 쪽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점, 이러한 흐름들을 읽고 포트폴리오 구성에 힘을 씁니다. 자, 기준이 섰죠. 자, 그 이후에 나오는 추천 종목들 다시 확인해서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SKC, JNTC, 자, 이러한 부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좋은 타점을 잡아 나가야겠죠. 자, 따라서 10월 23일 날 말씀드렸던 켐트로닉스 또한 33,000원 현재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10월 23일 이후로 최고가 45,400원까지 50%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점, 켐트로닉스. 자, 시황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부방에 다시 잡아드린 탄탄한 실적주들을 잡아라. 자, 이러한 기업들 내용들 공부방에서 확인된 이후로 추가적으로 기사 내용까지 확인해 보시면 삼성과 SK 영업이익은 10조를 찍는다. 자, 미리 짚어드렸죠. 10월에도 기사만 보시더라도 목표가가 50만원. 자, 10월 10일입니다. 메모리 업사이클 강하다. 9월에도 공부방에서 반도체 섹터의 토픽은 SK 하이닉스다. 자, 따라서 이런 시황에 앞서 미리 9월부터 10월까지 주구장창 SK 하이닉스 추천을 드렸던 겁니다. 자, 이러한 두 번의 완벽한 맥전 타점은 확인하시면서 차트에도 짚어드렸습니다. 자, 9월 3일 자, 26만 3천원 지점에서 현재가 최고 63만원까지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죠. 따라서 무료 공부방을 통해서 충분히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미리 준비하신다면 이전 10월 달에 큰 수익들을 가져가시면서 이러한 인증글들 올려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주인공이 되실 분들, 자, 그래서 우리 공부방에 미리 들어와 계셔야겠죠. 자, 아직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수가 방법 알려드리면 010-8346-2138로 문자 8번만 찍어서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공부방은 무료로 운영됩니다. 무료로 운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 주시면 가입하실 수 있는 비밀 링크 보내드립니다. 자, 요거 타고 들어오시면 5초 만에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실시간 종목 무료로 계속 추천드리고 여러분들 귀찮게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살펴보면 3분기는 실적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력기기가 좋은 실적들이 나왔죠. 자, 그 이후에 차트를 확인합니다. HD 현대 일렉트릭, 자, 해당 패턴을, 자, 이러한 자세한 점은 만수 영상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고 공부방에도 짚어드리는 내용인데, 자, 첫 번째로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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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파동을 그려준 이후에 완벽한 삼각 수렴이 완성되는 시점에 드실 수 있게 타점을 잡아드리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어마무시한 상승이 일어났죠. 자, 이러한 부분을 확인해 보시고 아직 출발이 늦었던 LS 일렉트릭 또한 같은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구나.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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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영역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새로운 가격대를 형성하는 지점이다. 자, 그래서 이 지점은 강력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는 점 짚어드릴 수 있습니다. 자, 10월 23일이었죠. 무료로 추천드렸고 32만 5천원에 정확한 상승 지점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당시에 공부방에서도 실적을 말씀드리면서 컨센서스에 약간 하회하는 모습에 개미들 털려나가겠구나, 우리 구독자분들 소중한 한 주라도 더 지켜야겠구나 해서 짚어드렸습니다. 자, 분봉 급락이 떡락이 나오면서 10월 22일 날, 자, 털고 올라가겠구나 해서 23일 날 다시 정확한 지점에서 추천을 드리면서 차트 그리고 멘트까지 하락한 매물을 소화하고 패턴이 완성됐다. 자, 이거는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자, 이러한 삼각 수렴을 돌파할 때 큰 상승이 나오는 패턴, 폭등이 임박했다. 털리지 마시라고 영상에서 그리고 공부방에서 짚어드렸죠. 따라서 그 이후에 단 한 번의 손실을 본 적이 없는 완벽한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이 만수가 찍어드린 게 좀 늦을 수 있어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아까 같이 타점 잡아드리고 추천드려 시황을 공부방에서 잡아나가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다시 말씀드리면 010-8346-2138로 문자 8만 적어서 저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5초 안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고 만수 바빠요. 자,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이용해 보시고, 자, 이 방법도 조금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가시면 해당 링크가 있어요. 자, 요거 클릭하시면 자, 8번이 적히고요. 자동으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보내실 수 있게 세팅이 되니까 자, 요러한 간단한 방법도 이용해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지원군 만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사랑 구걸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단 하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자, 댓글로 가즈아 영차, 자, 요런 거 남겨주시면 만수 힘내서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여러분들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 가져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